병원에 일래 일찍 오긴 처음이네 어어 굉장히 크네. 9시부터 5시부터 시아 병은 진짜 일찍 가네 1요일시 아, 기... 아, 1시 토요일 시 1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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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시 1시 1이 1시 1시 시 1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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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시 1시 1시 1아 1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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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후 아니 그러면 뭐 여기는 번호표는 아무도 없어가지고 앉으려면 제일 앞에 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앉으려면 제일 앞에 앉아야 되는 거 아니야? 병원에 이래 일찍 오긴 처음이네 응? 응급실 말고 이기 그러면 종합병원이야? 음, 베트남 호치민 현지 종합병원에 새벽부터 왔습니다. 6시 문 여는데 어? 1등으로 왔지? 어휴. 1등. 음, 1등 했습니다. 6시 반에, 6시 반에 시작. 와, 참, 개운하네 응? 의사들도. 1분 응? 왔는데 왜 2분을 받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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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돌아놓고 돌아 2등 하면 어떡해. <laughs> 알아, 뭐.

3 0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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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파 저, 음. 어, 파까지 해서 47만 원. 중이4게 음. <laughs> <좋은 파. 웃음> 네, 음? 아, 헤르. 무슨 무슨 소리야? 2시쯤 결과 나온다고? 찾아간다고? 응. 뭘찾아봐 종이? 응, 어, 그런, 그 결과 나온다고 그렇게 말하는데요. 잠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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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심 먹고 오면 되겠다. 그때는 응. 아까 거기 아니면 여기, 응. 저쪽에. 으으으, 응. 빛 뱀다. 見てね 안녕하세요. 로맨스그레이입니다. 그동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국제결혼 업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베트남 국제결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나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행복한 베트남 국제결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역하고 팟도 아니야. 팟이 두 개. 돈바 쇠만 어. 십칠만 동. 치즈카 응. 만 동. 원래 십육만 동이었는데 작년에 20. 올랐네. 응. 어 작년에 십육. 응. 어. 어. 추가하면 십칠. 응. 이게 그럼 십육만 동. 근데 십칠만 동 됐다는 거지. 18만 동. 미사다, 어. 18만 동가면 거의 한 9,500원 동. 한국돈 9,500원. 잘못 <목소리> 나온 거야? 왜 가냐고. 좀 줄여야 되는데, 어? 어. 오늘까지만, 응. 오늘 이야기 예, 오늘까지만, <laughs> 내일부터 좀, <laughs> 내일부터 다이어트. 지난번 친구들하고 왔을 때 먹자고 했던 거. 고기가 부드럽고 그리고 육즙도 음. 안 바쁘니까 어, 그래서 그러니까 안 바쁠 때와야되지 우리 처음 왔을 때 굉장히 바쁜 시간이 왔잖아요. 그래서 고기도 질기고. 여기 0시쯤을수 있다. 여기는 좀 조용한 시간에 아주점심여기 일찍 와서 먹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은 없는에 응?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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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뒤에, 뒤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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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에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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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게 무슨 뒤에, 이게 뒤 무슨 아 반이 세개인데 한달에 세반씩 어? 운영을 한다 그럼 이거는 뭔데? 한달에? 한달에 2 4 <camping S thumbs up> 0만원 <bucks> Hango Quốc có của cúc có mà của con có hằng của con là hưng con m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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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는 입술 도아닌데헬스장 <laughs> 굴쇠. <laughs> 굉장히 큰 해. 내려가? <웃음> 내려갑시다 <웃음> em ăn gì em một cái vi loại một cái vi như này một cái mì chồng em gọi cái đó 눈 어두운 사람 못 먹겠다. <laughs> 밤눈 어두운 사람 못 먹겠어. <laughs> 조명이 너무 이거는 완전 데이터 위주의 예, 예. 음? 예, 예. 코로 들어가는지 음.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를 정도로 어둡다. 응, 음? 예. 같죠? <laughs>